네, 제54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시나리오상 김경찬 작가님 축하드립니다.
영화 1987의 김경찬 작가는 1987년 격동의 시기를 사실적으로 풀어내며 촘촘한 구성과 가슴을 울리는 명대사로 관객들에게 묵직한 여운을 남겼습니다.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제가 한 3년 전에 데뷔작인 카트로 이 상을 받았는데요. 두 번째 작품인 1987로 또 상을 받으니까 백상예술대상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상은 아무것도 아닌 저를 끝까지 믿고 지지해 주신 박종철 열사 그리고 이한열 열사 유가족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찾아뵐 때마다 맛있는 밥을 차려주시는 배은심 여사님께 각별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고맙습니다.